성원애드피아에서는 접수하신 데이터의 수정은 불가능하오니 인쇄 주문 전 작업 방법 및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고 작업해주세요. 에폭시 명함은 원하는 부분의 투명 안료를 실크 스크린 기법으로 볼록하게 처리하여 가공된 부위의 반짝거림이 제작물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성원애드피아에는 두 가지 종류의 에폭시가 있습니다. 고급지 명함과 고급지 초대장에 사용되는 일반 에폭시와 에폭시 명함과 에폭시 초대장에 사용되는 고급 에폭시가 있습니다. 인쇄는 단면과 양면 인쇄 모두 가능하며 총 여덟 가지의 후가공이 가능합니다. 제작 가능한 사이즈 범위는 최소 오십에서 삼십 밀리미터, 최대 오백에서 오백 밀리미터까지이고 세 가지의 규격 사이즈가 있습니다. 만들고자 하는 인쇄물의 재단 사이즈에서 가로, 세로, 사방 플러스 일 밀리미터씩 총 플러스 이 밀리미터를 더하면 작업 사이즈가 됩니다. 작업 사이즈와 재단 사이즈의 선은 색 없음으로 처리합니다. 배경색이 없더라도 작업 사이즈와 재단 사이즈는 박스 형태로 그려야 합니다. 에폭시 명함은 단면 인쇄와 양면 인쇄를 선택할 수 있으며 사도 칼라 인쇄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. 단, 에폭시 명함 카테고리에서는 단면 에폭시만 가능하며 양면에 에폭시 효과를 넣고자 할 시에는 별도 견적 또는 고급지 명함 카테고리에서 에폭시 후가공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에폭시 명함은 사도 칼라 인쇄 파일과 에폭시 파일이 필요합니다. 단면 인쇄 시에는 사도 칼라 인쇄 파일, 에폭시 파일, 총 두 개의 파일이 필요하며 양면 인쇄 시에는 사도 칼라 인쇄 앞, 사도 칼라 인쇄 뒤, 에폭시 파일, 총 세 개의 파일이 필요합니다. 이때 에폭시 가공이 들어가는 면을 인쇄 파일 앞으로 배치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에폭시 파일은 색상을 블랙 백 퍼센트로 지정하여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블랙 백 퍼센트로 지정된 부분에 에폭시 효과가 들어갑니다. 작업 사이즈와 재단 사이즈의 박스는 꼭 그려야 하며 선의 색은 지우고 각 파일마다 그룹으로 묶어주셔야 합니다.
일러스트레이터와 코렐로 작업했을 경우 사도 칼라 인쇄 파일 앞, 사도 칼라 인쇄 파일 뒤 에폭시 파일을 나란히 놓습니다. 두 건 이상 접수할 때에는 아래로 배치하여 저장하면 됩니다. 피디에프로 저장 시 작업 사이즈에 맞는 document를 만듭니다. 사도 칼라 인쇄 파일 앞, 사도 칼라 인쇄 파일 뒤 에폭시 파일을 일 페이지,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순으로 배열합니다. 두 건 이상 접수할 때에는 사 페이지부터 아래로 이어서 배치하여 저장하면 됩니다. 포토샵으로 저장 시 포토샵의 새 document에서 해상도를 삼백 디피아이로 놓고 작업 사이즈에 맞게 파일을 만듭니다. 색상 모드는 반드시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설정합니다. 사도 칼라 인쇄 파일 앞, 사도 칼라 인쇄 파일 뒤 에폭시 파일을 각각의 이름으로 저장한 파일로 만듭니다. 두 건 이상 접수할 때에는 파일명의 각 건수와 두 가지 파일을 구분할 수 있도록 이름을 붙입니다. 한 폴더에 각각의 파일을 모두 넣고 zip으로 압축하여 주문합니다.